지금부터 한미글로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미글로벌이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주가가 이렇게 급락했던 이유 바로 갭하락이죠. 바로 빈살라 왕세자, 사우디아라비아 왕세자죠. 이 왕세자가 방한을 하지 않는다고 하면서부터 주가가 엄청나게 급락을 보여줬습니다. 자, 거의 뭐 육백사십조 원이죠. 이 네옴시티와 관련된 이 엄청난 이 금액이 우리나라에 얼마나 많은 혜택을 줄지에 대한 그런 부분 때문에 한미글로벌도 그러한 내용으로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었습니다. 자, 하지만 이 빈살라가 한국 방문을 하지 않겠다라는 그 이슈 하나만으로 주가가 급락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슈가 있죠. 지금 뭐 이 한미글로벌의 임원이 오십억 원 정도 되는 돈을 주가가 올라가니까 매도를 했다, 현금화시켰다, 이렇게 뉴스 자료도 나왔습니다. 요거는 확인된 사항입니다. 왜냐면은 이 임원이 오십억 원이라는 큰 돈을 매도를 하면은 공지사항에 나와 있기 때문에 요거는 뭐 팩트로 나와 있고요. 자, 이렇게 미리 주가가 떨어지기 전에 매도를 했던 그 이유도 함께 살펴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앞으로 이 빈살라가 방한을 하지 않더라도 이 네옴시티와 관련된 이슈는 아직까지 살아있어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이러한 내용들 잘 살펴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이 한미글로벌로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이러한 내용들과 함께 오늘 이 한미글로벌 자세하게 한번 살펴볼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은 꼭 구독과 좋아요 요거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첫 번째 내용을 보시면 이 한미글로벌이 이 사우디 왕세자 빈살만이죠. 방한에 대한 부분이 취소가 되면서 연일 하락세를 보였다. 자, 단지 이 내용 때문에 주가가 하락을 했습니다. 자, 요거는 여러분들 이미 확정된 사항이고 아직 대통령실에서는 방한 취소가 아니다라는 그런 내용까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주가가 엄청나게 하락을 많이 보여줬는데, 자, 그러면은 이 대통령실에서 뭐라고 했는지에 대한 부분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죠. 지금부터 살펴볼 텐데요. 자, 지금 대통령실에서 빈살만 이 왕세자가 방한된 건 무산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버렸습니다. 그런데 이 확정이 되어 있지 않은 거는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이 사우디 측에서 이번에 빈살만 왕세자가 안 간다 이런 얘기가 한 게 아니라 안 갈 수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왔기 때문에, 왜냐면은 지금 뭐 미국과 이 사우디아라비아, 이 사우디아라비아의 뭐 경쟁 상대, 그리고 최근에 이 오일 감축, 이 사우디아라비아에서 감축을 했죠. 이 원유 생산량을. 그것 때문에 지금 바이든이 이 사우디에 대한 부분으로 강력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 사우디아라비아 앞으로 뭐 경제와 관련된 이슈가 굉장히 안 좋아할 것이다. 사우디아라비아 너희들은 앞으로 굉장히 후회할 것이다 막 이런 멘트를 하면서 바이든이 공격적으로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미국과 우호적인 국가인 우리 한국에 오지 않겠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부산에서 박람회가 있습니다. 박람회가 있는데 여기 후보지가 우리나라와 그 다음에 사우디아라비아예요, 여러분들. 하필이면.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 때문에 빈살라가 방문을 안 한다 이런 얘기가 나오지 않았을까 추측을 지금 언론사나 뭐 금융가 쪽에서 하고 있는데, 근데 많은 사람들은 정말 방한을 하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서 문제가 되는 거고요. 이뿐만이 아니라 이 네옴시티와 관련된 종목으로 이 현대건설이 오늘 주가가 육 퍼센트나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어제 급락을 했던 이러한 종목들이 급등을 해버렸어요. 자, 이러한 내용이 있다고 하면은 바로 이 네옴시티와 관련된 이슈가 다른 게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단지 이 한미글로벌이 빈살만 왕세자가 방문을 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이렇게 주가가 급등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충분한 모멘텀을 갖고 있다고 봐도 무관합니다. 자, 세력들이 그냥 손실 보고 떠나는 세력들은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 과거에 이 네옴시티와 관련된 이슈로 부각받을 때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가 알려드렸죠. 이렇게 알려드렸습니다. 여기 좌측에 보시면은 보이십니까? 매수가 만 삼천 원 이하 사우디아라비아 네옴시티 수혜주로 부각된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리고 제가 매도가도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만 삼천 원이 어디냐? 바로 여기입니다, 여러분들. 여기. 이때 매수해서 우리 여러분들 수익률 한번 보고요. 다시 한번 또 매수해서 수익률 또 봤습니다. 자, 요것만 백오십 퍼센트의 수익률이 넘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제가 실시간으로 이렇게 카톡방에다가 우리 여러분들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해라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러한 부분을 꼭 체크하셔서 저와 함께 하자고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이렇게 떨어질 때 무서워서 매도하신 분들 다시 제가 한 번 더 슈팅 나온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러한 기회 절대 놓치지 말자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제가 운영하는 이 카카오톡방에 들어오실 분들은 굉장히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있죠? 공일공 이삼일팔 구사일삼 여 위에 전화번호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문자. 자, 어떤 문자냐? 이렇게 카톡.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 두 글자만 보내면 돼요. 이렇게 카톡이라고 저한테 문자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초대를 해드릴 거예요. 초대 드리면은 들어오셔서 제가 보내드리는 이러한 매수가, 매도가, 앞으로 이 한미글로벌에 대한 네옴시티 정보들 함께 보내드리니까 꼭 받아가서 매매하시고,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거 아시죠? 이렇게 매일 이러한 정보 남들보다 늦게 알아서 손실 보고 주가 고점에서 꼭 매수하시는 이런 분들 때문에 제가 더 이상은 이 세력들이나 외국인들에게 당하지 말라고 제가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 이렇게 유튜버 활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이번에는 꼭 들어와서 진행하시고요. 지금 참여자가 한 이천육백여 분이 됩니다. 자, 삼천 명까지 들어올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얼마 남지 않았어요. 지금 바로 들어오셔서 제가 알려드리는 이 가격대에 꼭 매매하시고, 제가 전에도 이 한미글로벌로 수익 굉장히 많이 냈던 거 다들 아실 거예요. 들어오신 분들 꼭 참여해서 이번에는 손실 나지 않게 우리 여러분들 계좌 지금 뭐 파란 종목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동안 주식장이 많이 안 좋았기 때문에 힘드실 것도 같고요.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 좀 수익 좀 많이 날 수 있도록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카카오톡방에다가 종목, 그다음에 매수가, 매도가 함께 공유해드리고 제가 아침 여덟 시 삼십 분 전에 보내드립니다. 자, 장이 몇 시 열리죠? 아홉 시 열려요, 여러분들. 아홉 시 열리니까 충분히 대응 시간 삼십 분 이상 갖고 남들보다 빠르게 대응할 수 있다는 이러한 큰 장점이 있습니다. 꼭 명심하시고요. 우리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꼭 문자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참여가 가능하니까요. 보내주시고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는 이러한 좋은 정보들 받아서 꼭 매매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문자 보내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위에 전화번호로 꼭 문자 보내주시고요. 제가 이렇게 무료로 진행하는 대신에 우리 여러분들 꼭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 우리 여러분들 앞으로 이 한미글로벌 네옴시티와 관련된 이슈 굉장히 강해요. 아직까지 사라진 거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이 어떻게 나오는지 꼭 확인을 해야 됩니다. 앞으로 주가가 여러분들 지금 가격에서 더 세력들이 개인들을 털어내려고 주가를 더 뺄 수도 있어요. 자, 이러한 부분 확인하고 주가 다시 올라갑니다. 자, 이 자리를 절대 놓치지 않도록 제가 카카오톡방에다가 공유시켜 드리니까 꼭 참여해 주시고, 자, 주위에 손실난 분들 계시면은 같이 이렇게 카톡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참여해서 우리 여러분들 손실나지 않는 그러한 매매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혼자서 하지 마시고요. 자, 앞으로 이 한미글로벌 어떻게 변할지 제가 실시간으로 자세하게 이렇게 문자 카카오톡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바로 참여해 주시고요. 자, 우리 여러분들 주식시장 너무 안 좋아서 그동안 많이 힘드셨을 텐데 제가 이러한 종목으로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 제가 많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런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 많이 보내드리니까 꼭 참여해서 수익들 많이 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많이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주위에 계신 분들한테 소개도 좀 많이 시켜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게 생각을 하겠습니다. 자, 지금 바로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 이렇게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바로 참여가 가능합니다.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제가 무료로 운영하는 이 카톡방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 카톡방에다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단타 종목이나 세력 매집주 종목들을 이렇게 안내해 드리고 있는데, 자, 코리아 에스이라는 종목을 제가 이천오백 원에 제가 매수가를 보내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이천오백 원에서 여러분들 지금 만 팔천 원까지 상승을 했던 어마어마한 종목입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 이 세력이 언제 매집하고 있는지만 정확히 알 수 있다면 충분히 이 가격에 들어갈 수 있고요. 그리고 이러한 급등 단타 종목의 성향을 어떻게 알아내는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 여러분들 제가 이 카톡방으로 여러분들께 안내드리고 있고, 또 여러분들이 이 보유 중인 종목 무료로 제가 분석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운영하는 이 무료 카카오톡방 초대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참여 방법은 여기 공일공 이삼일팔 구사일삼 번호로 이렇게 문자로 카톡 이렇게 보내주시면 참여가 가능하고요. 우리 여러분들 이 코리아 에스이 종목 말고도 다른 종목도 굉장히 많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코리아 에스이의 수익률을 잠시 보시면 제가 이천오백 원의 매수가 보내드렸고요. 매도를 만 팔천 원에 해서 총 수익률이 육백 퍼센트라는 엄청난 수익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자, 최근에 이 상한가를 몇 번을 했는지 우리 여러분들이 저한테 고맙다고 굉장히 많은 응원 메시지를 보내주셨고요. 자, 이러한 종목처럼 세력이 언제 매집하고 있는지만 확인이 가능하다고 하면은 이러한 종목 들어가서 이렇게 큰 수익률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은 맛볼 수 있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한미글로벌 같은 경우에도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만 삼천 원의 매수가를 보내드렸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삼만 사천 원에 매도를 해서 수익률이 총 백오십 퍼센트라는 엄청난 수익률을 경험을 했습니다. 자, 최근가고요, 여러분들. 자, 이러한 종목들 세력들의 움직임과 이 종목에 대한 이슈를 정확히 알 수 있다고 하면은 이렇게 큰 수익률이 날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카톡방에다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은 제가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제가 보내드리는 이러한 종목들, 한미글로벌 여기 보이시죠? 매수가 만 삼천 원 이하에서 무조건 매수해라, 이렇게 보내드렸습니다. 자, 지금도 늦지 않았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이렇게 저한테 문자 메시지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참여가 가능하고요. 자, 공일공 이삼일팔 구사일삼 번호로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이렇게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 우리 개인분들이 더 이상은 이러한 세력들이나 뭐 외국인들, 기관들에게 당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제가 지금 유튜버 활동을 하고 있고 이렇게 무료 종목들을 보내드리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제 카카오톡방 여러분들 우리 시청자분들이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하니까 꼭 들어오셔서 제가 보내드리는 이러한 종목들 받으시고 수익률 많이 나시기를 꼭 당부드리면서 지금 바로 여기 공일공 이삼일팔 구사일삼으로 문자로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되니까요. 지금 바로 카톡이라고 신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